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R1200RT 2016년식 중고 바이크를 한 대 소개시켜 드립니다. 본 바이크는 44,400km 탔고요. 판매 가격은 1,900만원입니다. 그럼 어떤 바이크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드렸다시피 44,475km에 정확하게. 예, 그럼 기능은 정상적으로 되는지 시동도 한번 걸고 각종 전자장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비상 깜빡이, 하이 빔, 트락션, 스크린. 예, 스크린은 시동을 끄면 자동으로 내려가죠. 이 외에 전자장비, 뭐 열선 그립이라든지 열선 시트, ESA 쇼바라든지 모든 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 그럼 외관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트 쪽에 라이트 보호 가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두꺼운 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뭐 날라오는 돌이나 뭐 이물질로부터 라이트를 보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노브 2채널 블랙박스가 달려 있습니다. 앞도 달려 있고, 후방에도 달려 있습니다. 앞타이어, 지금 앞타이어 보시면 상당히 많이 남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70% 정도? 70% 정도 남았고요. 앞브레이크 패드는, 앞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 패드도 한 70% 정도 남았고요. 다음에 안개등이 두 발씩 해서 네 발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 가드 달려 있고, 지금 여기 머플러에 보면 이렇게 좀 자국이 있는데요. 아이고 뜨거라. 그 매니폴드 가드를 장착했던 자국이에요. 예, 그 자국이 좀 있고요. 다음에 옆으로 오면 지금 보면 요거는 지금 카본, 오리지널 카본은 아니고요. 수선사 혹은 요 카본 된 거를 씌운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수선사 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돼 있고, 옆으로 오시면 Arrow slip-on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본 머플러는 구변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구변이 되어 있고요. 뒤로 오시면 예, 후방 블랙박스 달려 있고 D타이어는 제가 봤을 때 절반 50% 혹은 40% 정도 남은 걸로 보이고요. 다음에 D 브레이크 패드 제가 한번 볼게요. 패드는 예, 패드도 한 절반 정도 남은 걸로 보입니다. 아, 그리고 소소하게 여기 보시면 DB 사이드 스탠드 확장판 예, 옵션으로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시가잭이 달려 있고, 그리고 핸들 riser도 달려 있네요. 핸들 riser 달려 있고요. 다음에 SP 커넥터 핸드폰 거치대, 예, 핸드폰 거치대 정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머플러 얘기했는데요. 머플러 제가 구변됐다고 말 안 한 것 같은데, 아, 했어요? 예, 구변도 예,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데칼도 지금 full decal이에요. Full decal 되어 있는데 외관 상태도 되게 좋습니다. 아, 가격 대비 메리트 있는 바이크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좀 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